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경윤입니다. 한국 불교 수행문화의 새로운 시작을 알린 위례 상월선원 천막 결사 회향을 맞은 지 벌써 이제 일 년이 됐습니다. 올해 일 주년이 됐는데요. 그동안 한국 불교, 산중의 불교, 또 폐쇄된 불교다 이런 지적들이 많았는데, 지난해 천막 결사가 회향하면서 그 이후에 한국 불교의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부대중들과 함께하는 한국 불교의 모습, 이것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 지금 관심이 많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비에스는 특별한 대담을 마련했습니다. 상월선원의 결제 대중으로서 상월선원 결사를 이끌어오신 서울 수국사 주지 호산스님, 그리고 재가불자로서 또 상월선원 만행결사에 적극 동참하셨던 정충래 동국대 이사, 이렇게 두 분을 모시고 오늘 특별한 얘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이사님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올해 이제 벌써 상월선원이 회향을 한 지 이제 일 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일 주년 동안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 스님께서도 수국사 주지로서 또 일 년 동안에 여러 변화된 모습을 직접 또 경험을 하시고 그랬었는데, 스님이 먼저 보시기에 지난 일 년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많이 느끼신 점이 많으시죠?
예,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출가한 지 한 사십 년 음, 중에 가장 의미 있는 일 년이었다. 그리고 종단적으로도 어, 좀 뭔가 불교가 코로나십구에 많이 움츠려져 있고 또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속에서 에, 우리 결사를 통해서 어, 사부대중이 함께 좀 역동적이고 어, 좀 앉아있는 불교가 아니라 움직이고 다가가는 그런 불교로 어, 좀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시기의 일 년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상당히 의미 있는 일 년이었다. 예, 그렇게 보시는군요. 우리 정충래 이사께서도 지난 일 년, 벌써 일 년 됐어요. 네. 끝난 지가. 물론 이제 천막 결사가 끝난 건 일 년 됐고, 그 이후에 계속 걷기 순례라든지 여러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지난 일 년이 자신에게 있어서는 어떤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총도감을 맡으셨던 호산 스님 사십 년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불자로서 생활을 한 사십 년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좀 정형화된 그 소극적인 그런 역할로서, 어, 신행활동을 했다면, 그 상월선원 선원으로부터 제 신행생활에 변화가 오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좀 더 적극적이고 현장감 있고 능동적인, 그리고 내 할 일을 좀 먼저 스스로 찾아 할 수 있는 그런 역동적인 불교를 위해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터닝 포인트의 그런 의미로 저는 지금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스님께서는 이제 아홉 스님의 일원으로서 쭉 이제 참여해 오셨는데, 스님도 수행자로서 그 상월선원이 자신에게 있어서 어떤 큰 하나의 어떤 계기가 됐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어, 이번 그 천막 그 묵언 구십 일의 그 여정은 뭐 금생에도 내생에도 어, 만날 수 없는 그런 인연이었고, 우리가 이제 그 뭐 옛 그 선사 스님들이나 서성들은 항상 그 기안의 발도심이라고 말은 하고 저희들도 입으로는 그렇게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춥고 배고픔 속에서 도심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직접 체험해 본 그런 어, 천막 결사였고요. 또 이제 그, 어, 천막 결사를 이어서 에, 저희들이 또 만행결사를 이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 일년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정충래 이사께서는 천막 결사 기간에 제가 알기로는 야간 호법을 책임지는 또 소임도 하셨고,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많은 걸 느끼셨죠, 또 이사님께서도. 예, 어떤 그때 감회가 드셨습니까?
네, 제가 이제 그 작년 십일월 십일일 날 입재를 해서 아홉 스님께서 천막에 들어가 계시면서 수행을 하실 때 처음 시작할 때는 그런 생각을 미처 준비하지 못했습니다만 며칠 지나고 나서 어, 그 낮에 전국에서 오신 수많은 그 불자들 신도분들께서 기도를 하시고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그 썰렁함과 그 밤에 어, 그 자리를 지켜야 하는 어, 그런 뭔가의 일이 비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 한 시작하고 일주일쯤부터 전국에 있는 우리 불교 기관, 학교, 또 많은 사찰들을 같이 고민을 해서 그 야간 호법을 우리 스스로 음, 그 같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런 어, 의미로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셨고, 어, 그러면서 하여튼 뭐 밤낮으로 제가 그 위례 상월선원에 가서 이제 이런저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머물렀지만 또 전국에서 오신 그 많은 불자들을 보면서 저는 더 큰 보람, 환희심을 참 많이 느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 일 년을 우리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수행과 전법의 패러다임의 변화를 모색하는 시간이었다. 그런 과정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은데, 스님께서 보시기에 한국 불교가 변화를 향해 가고 있다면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변화를 향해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예, 천막결사는 앉아서 아홉 분이 예, 갇힌 공간에서 예, 구십 일 동안 정진을 했다면은 이 에너지를 시작으로 해서 어, 만행결사를 통해서 불교가 새로운 어떤 바람, 예, 그동안은 이제 이 어, 법당이나 어, 실질적으로 부처님은 뭐 머무는 곳에 주하는 곳이 어디 부처님이 계시는 곳은 뭐 달리 법당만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주로 이제 법당에서만 부처님을 어, 이야기하고 법문하고 기도했는데, 현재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우리가 가는 곳이 다 부처님이 계시고, 가는 곳이 다 수행하는 곳이고, 가는 곳이 다 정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새로운 어떤 바람, 이 행선정진, 이 순례의 어떤 정진은 그런 데 의미를 크게 두고 있고, 또 현 시대는 지금 음, 건강과 어, 힐링을 봤을 때 걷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그럽니다. 예, 건강을 위해서라도 걸어야 되고, 근데 이제 건강만 위해서, 육체적인 건강만 위해서 그러면은 또 종교적으로는 큰, 어, 이 와닿는 게 없는데, 묵언을 하면서 걷다 보면 힘든 시기, 힘들 때도 있고, 또 어느 힘든 시기가 지나가고 나면 그 극복하고 나면은, 어, 주위에, 어, 사물이, 예, 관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고, 관찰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자기를 또 관찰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상대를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자비심이 생긴다. 그래서 이 순례는 굉장히 이 시대에 맞는 그런 새로운 어떤 불교의 수행, 포교의 새로운 바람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우리 이사님께서도 평소에 걷기에 대해서 상당히 그 굉장히 뭐랄까 예찬한다고 할까요? 네. 그렇게 하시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사부대중과 함께하는 불교, 걷기를, 걷기를 함께하는 불교, 이것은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처음 상월선원이 천막결사로 위례 신도시 그 아파트 공사 현장에 자리를 잡았다는 것 자체가 산사를 떠나서 이 우리의 현실 세계를 떠나서 있던 불교가 우리의 현장 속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그 상징적인 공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런저런 자비순례를 통해서 걷는 것은 그 현장의 핵심으로 모두가 함께 어, 자자승자 회주 스님께서도 늘 강조하시는 것처럼 사부대중이 남이 아니다. 그래서 같이 이 같은 생각으로 같이 걷다 보니 아, 스님들의 세계도 우리가 정말 많이 이해할 수 있었고, 또 우리의 생각들을 스님들이 또 많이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많은 가능성을 가질 수 있었던 좋은 수행 전법의 그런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 서울 수국사도 이 상월선원의 정신과 그런 것들을 이제 이어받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저희도 이제 이박 삼 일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템플, 묵언 템플 스테이를 작년 일 년 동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사부대중을 위해서 템플 스테이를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든 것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저 자신이 혹시라도 그 수행했을 때 그 천막결사에 있었을 때에 그, 어, 극한 수행을 하는 그 마음을 잃어버릴까봐, 어, 저 자신을 위해서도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결국 저희들은 이제 그, 음, 뭐, 차를 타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양평이나, 어, 대구까지 간다면 단 세 시간, 한 시간 만에 갈 수 있는데, 또 자전거를 타면 조금 더 느리게는 가지만은 걷는 것보다는 더 빠를 겁니다. 근데 매일 여기서, 어, 양평을 왔다 갔다 왔다 몇십 년을 해도 사실 그렇게 빨리 가다 보면은 사물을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아름다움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크게는 지나가면서 볼 느낌은 있지만은 정말로 내 마음속에 와닿는 그 감동은 없다고 봅니다. 근데 묵언을 하고, 어, 이렇게 텐트 속에서 자면서, 어, 핸드폰을 놓고 이박 삼 일 있다 보니까 젊은 학생들도 굉장히 핸드폰을 놓고 그 하루를 지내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마음을 딱 먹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함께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완전히 그 소감이 다르더라고요. 예, 시작할 때는 내가 과연 묵언을 할 수 있을까, 핸드폰 없이, 어, 하루를 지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또 이제 뭐 샤워도 안 하고 하루를 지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어, 굉장히 다들 좀 힘들지 않겠나 이 생각을 하다가, 그 힘든 하루를 지나고 마지막, 어, 끝났을 때 자자를 할 때는 다 공감대 형성이 이, 되더라는 거죠. 성격이 다르고 또 자기의 가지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육체적인 어떤 그런 반응들은 다 다르지만은 마음들은 이렇게 공감대 형성이 하나로 된다는 것을, 어, 이 묵은 템플을 통해서 또 많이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님께서도 지난해 어떤 순례와 수행을 했던 그런 경험들, 특별한 경험들을 되살리고 또 잊지 않기 위해서 지금도 계속 노력을 하고 계신지요?
더욱이 금년부터 어, 우리 조계종 중앙신도회에서 어, 이 걷기 문화를 하나의 그 신행 문화로 만들기 위해서 전국화시키자고 하고 그렇게 어, 회장단과 지금 협의를 했습니다.
예.
어, 저도 그 일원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작년에 그 이십일 일 걷는데 중앙신도 회장님께서 또 같이 함께 동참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은 의견으로 일치해서 금년부터 뭐 사찰 단위, 교구 단위, 지역 단위에 어떠한 유사한 관련된 행사가 있으면 중앙에서도 함께 할 것이고 또 저희들의 그 경험을 공유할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는 이 상월 정신을 어떻게 이어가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 많이 궁금해 하는데, 스님께서 이제 지난해 자비순례단 총도감도 하시고 그 이후에 이제 교구본사 순례도 있었고요. 올해 신축년에 이 자비순례 만행결사의 정신을 이어가기 위한 여러 가지 또 계획들이 혹시 있습니까?
예, 저희도 수국사나 의정부 정혜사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또 봉원사에서 어, 그, 예, 달빛 걷기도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예, 이런 것이 이제 전국의 예, 각 그 행선법회, 예, 걷기법회를 계속 이렇게 이제 중앙신도회에서 또 지원을 함께 또 언제든지 어디든지 가서 지원을 해주겠다는 그런 또 어, 서로 이제 어, 어, 이야기도 나누고 의논도 하고 있으면서, 올해 이제 가을에는 저희들이 인도를 아마 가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저희들이 이제, 어, 저희 이제 가장 어른이신 해주 스님께서 어, 우리가 순례를 걷고 이렇게 정진하는 것은 한국 불교의 이 위기를 어떻게 하면은 타파해 나갈까. 예, 처음도 끝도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포교를 해야 된다. 다가서서 포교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정신을 저희들이 잘 이렇게 어, 되새기면서 어, 삼사순례를 이제 불법성, 그러니까 통도사, 어, 불보종찰, 법보종찰 이런 해인사, 그리고 송광사, 그 역으로 성법, 불로, 그러니까 이제 성보사찰부터 시작해서 송광사를 시작해서 어, 마을 마을 저희들이 지금 어, 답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성보사찰에서 법보사찰, 법보사찰에서 어, 불보사찰까지 해서 삼보사찰을 어, 계획하고 있고, 어, 이번 그 순례가 어, 원만히 또 우리가 또 진행이 되려면은 어, 그 순례 기간만 가서 순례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어, 이 참 순례에 동참하고 관심 있는 분들이 각 지역에서, 각 집에서, 각 사찰에서, 어, 묵언하면서 그 하루를 한 시간을 걷든 두 시간을 걷든, 어, 결국에 연습이 바로 수행이고 정진이고 포교다. 예, 그렇게 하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사부대중이 이 바람을 일으키지 않겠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삼보사찰을 걸을 때는, 어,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좀 극복이 되고 백신도 나오면은 뭐 수천 명이 그 순례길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순례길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스님께서 이제 인도 말씀하셨는데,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건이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 상월선원의 결사 정신이 인도로 이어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뭐 저희들이 이제, 어, 마지막 그 회향지는 인도 만행결사 부처님의 발자취를 저희들이 이제 걸어서 천팔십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정진하는 것이 에, 마지막 저희들이 이제 이 순례의 에, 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인도 만행결사를, 어, 목표로 하고 저희들이 이제 그, 그렇지만은 예비 순례가 아니고 국내 순례가 더 어떻게 보면은 또 의미가 있다. 어, 인도는 소수의 인원이 가는 거지만은 국내는, 어, 또 우리 옛 선사 스님들이나 또 우리, 에, 어, 참 불교가 문화와 역사를, 어, 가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인도 만행결사가 마지막 이제 저희들이, 어, 회향의 꽃이라고 보는데요. 예, 뭐 저희들은 이제 인도 만행결사가 인도에서 부처님 발자취를, 어, 따라서 부처님께서 길에서, 어, 정진하고 길에서 전법하시고 길에서 공양도 하시고 길에서 주무신 그, 어, 현장에서 저희들이 부처님과 함께 한다는 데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것이 중심이 돼서 저 불교가 좀 더, 어, 중흥되고, 어, 또 발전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사님께서도 이제 인도에서 우리가 만행결사하는 일, 이거는 상당히 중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십니까?
아니, 저는 제가 그 공주 예비순례에 삼 일을 걷고 마지막 자자할 때 그런 소망을 얘기했습니다. 내가 이 어려운 그 폭우를 맞아가면서 그 백 킬로미터에 삼 일 동안 공주 예비순례에 참여한 궁극적인 이유는 어, 인도 그 순례를 참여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저는 언젠가 반드시 인도 순례를 끝내는 마지막 자자회에 저는 있을 것이다. 이런 어, 의지를 표명을 하기로 했습니다만, 하여튼 어, 그게 이제 시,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그때 여러 여건과 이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요. 아까 제가 그 어, 상월 천막 결사가 위례 신도시라고 하는 현대 문명의 한복판에 어, 가 천막을 친 것처럼 어, 제가 평생 함께 하고 있는 이 불교의 고향, 부처님이 계셨던 발상지의 그 현장을 가본다는 것은 그만큼 제 그 불교 생활에서는 정말로 어, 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거기까지 가는 것이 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예. 네, 이제 천막결사의 현장이었던 곳에 새로운 도량이 또 생깁니다. 상월선원 도량이 생기게 되는데, 앞으로 이 도심 한복판에 생기는 상월선원이 어떤 도량으로서 자리매김해야 되는지 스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이제 위례 상월선원은 어, 우리 이제 한국의 보드가야, 예, 또 포교의 중심이 될 수 있고 사부대중이 함께 정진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 도량이 앞으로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도량이 되기 위해서 어, 지금 봉은사나 또 여러 관계자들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절차에 좀 한 번에 다 모든 것을 건립할 수는 없지만은 어, 어쨌든 많은 사부대중이 이 관심을 또 가지고도 있고 지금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데, 에, 올 아마 이제 봄부터 어, 위례 상월선원에 부처님을 모실 수 있는 대웅전부터 먼저 건립을 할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위례 상월선원이 전국의 모든 불자들이나 어, 스님들이, 스님들도 수행하고 불자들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수행의 공간, 또 문화의 공간이 중심이 되기를 항상 발원하고 그런 뜻을 어, 저희 또 어, 가장 어른이신 회주스님께서 원력을 어, 세우고 계십니다.
예. 우리 정충래 이사께서는 이런 말씀하셨어요. 현대인들의 정신적 배고픔을 달래줘야 된다, 불교가. 네, 네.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 도심 속 도량이 앞으로 상월선원이 그런 역할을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보십니까?
현재 불교와 미래 불교를 좀 체험하고, 그 다음에 스님과 재가자들이 분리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사부대중이 모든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됐으면 제일 좋겠고요. 그런 것에 우리 재가자들이 스님들에게 그리고 한국 불교에 요청하는 것은 사찰이 우리의 밥을 해결해 주지 못한다. 이 치열한 현재 현대 그 경쟁 사회에서 밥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로 전쟁 아닌 전쟁을 겪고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정신적인 양식, 정신적인 위안, 정신적 고향 역할을 우리 불교가 해준다면 정말로 그것이 우리 불교가 지향해야 할 점이 아닌가 싶어서 그런 것들을 위례 상월선원에 많이 좀 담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한국 불교는 이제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코로나 시대 특히 한국 불교가 어떻게 방향을 잘 잡아나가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연구와 노력이 많이 필요한 시점인데, 스님께서 보시기에 스님께서는 나중에 이 조용한 곳에서 자연과 함께하면서 명상을 함께 하면서 사부대중과 이렇게 지내고 싶다 이런 말씀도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제가 지금은 그럴 수는 없지만은, 어, 결국에 이제, 어, 가야 할 곳은 자연이지 않겠나, 예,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언제든지, 예, 그 배낭 하나 지고 떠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현재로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고, 물론 저 아니라도 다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또 대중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 또 행복하고, 어, 그런 시간을, 어, 아마 당분간은 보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정이사께서는 뭐 끝으로 앞으로의 뭐 각오나 이런 거 한 말씀 해주시죠.
어, 금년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상월선원의 이런저런 프로그램 그리고 걷기 그 행사를 진행할 겁니다. 어떤 계기를 만드시던 간에 꼭 한번 동참해 보십시오. 한번 하시면 정말로 본인의 선택이 잘 됐다고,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할 것이고, 또 앞으로 계속 함께하는 인연을 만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불자님들께서 그런 시간을 꼭 내셔서 그 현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위례 상월선원 천막결사 회향 일 주년을 맞아서 마련해드린 특별대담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서울 수국사주지 호산스님 그리고 정충래 동국대 이사님, 오늘 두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한국 불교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노력 앞으로도 계속돼야 될 것입니다. 특별대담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